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구동사 삼이라고 있는데 여러 번 다뤘던 거예요. 근데 좀 어, 비슷한 문장에서 이게 비슷한 글에서 나와갖고 take in이 나오면 in의 목적어가 뭐, 뭐가 있느냐가 중요한 거죠. 영양분 같은 걸 몸에다 집어넣는다. 그러면 당연히 어, 섭취하다가 되겠죠. 근데 in에 생략이 된 게 만약 눈이라면 눈에, 눈에 담다 이 뜻이, 한눈에 담다 이 뜻인 거예요. 그리고 여기 생략돼 있는 게 만약에 여기가 뭐 머리에 집어넣다 그러면 이해하다 이 뜻이 되는 거죠. 머리에 다 박아넣는 거니까 이해하다 이 뜻이 되는 거죠. 자, 글을 읽어보기로 하죠. You are looking for Poppet, she says. 그녀는 말했다. 에, 파핏 찾고 있지요? 이거 대문자로 썼죠? 파핏은 이름이에요. 그 꼬마의 이름이 쌍둥이 이름이 있는데 에, 한 명 남자의 이름이 파핏이에요. 파핏. 에, 그랬더니 얘, 얘가 이름을 몰라요. 그래 what, what's a poppet? 파핏이 뭔데? 그런 거예요. 라고 묻는다. The fortune teller, 점쟁이죠. 카드를 읽는 거죠. 운명을 읽는 거. Does not answer. 대답하지 않고 look up from 카드로부터 눈을 떼서 올려서 아니 regards him quizzically. Quizzically는 퀴즈예요. 그러니까 에, 이 의아해하는 것도 되고 퀴즈를 하면 어렵죠. 퀴즈. 예, 옛날에 보니까 뭐 저 대학교 이 학년 때인가 그랬더니 뭐 교수님이 어, 첫 시간부터 와가지고 퀴즈를 뭐 하겠다는 둥 뭐 앞으로 하, 하겠다는 간단한 퀴즈 그래놓고 맨날 시험 보는 거예요. <laughs> 근데 퀴즈를 그따구로 식으로 물어보면 어, 이, 이 당황스럽 당혹스러운 거죠. 예. 그래서 regards him quizzically, 의아한 듯 또는 뭐 놀라 좀 당혹스럽게 그를 쳐다본다. Bailey feels her, 그녀가 taking entire appearance죠. 전체 모습을, 전체 외양을 눈, 안, 눈 안에 담는다 이런 거죠. Or more than that, 그 이상을 담고 있다. With 구문 with her eyes, 눈이 moving over his face, 그의 머리 얼굴을 넘어서 움직이고 있는 거죠. 스카프에서부터 his hat, 모자까지. He shifts in his chair. 음, 그런 의자에서 꿈찔거리는 거죠. Shift 이동하는 거니까. 음. 아, 다음 문장으로 넘어가죠. Bailey blinks at her. 그녀에게 눈을 깜빡거리면서 trying to take in이에요. 역시 in인데 이번에는 뭐냐면 everything she said. 그가 말한 모든 것을 머릿속에 담아 이해하려고 애를 쓰면서 and wondering, 궁금해했더니 how on earth, 도대체 어떻게 she knew the real reason he is at the At the circus, 서커스단에 걔가 뭐 자신이 왜 있는지 진짜 이유를 에, 어떻게 아는지 궁금했다는 거죠. When he has told no one. 아, 이유에 대해서 누구한테도 얘기하지 않았고 hardly even 심지어 스스로에게도 그 이유를 인정하지도 않았, 않았었는데 그런 거죠. 어, 근데 when은 뭐 if 비슷한 거예요. 예, 그, 그렇게 했는데도 어떻게 어, 궁금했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어, 좀 안 보였나요? 문장이 마지막 문장이 안 보였군요. 뭐 그 정도 뭐 안 보였어도 뻔한 거니까. 어. 보이죠 이제? Hardly admitted to himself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자, poppet, poppet이 아기를 부를 때 파, poppet, 우리 아가, 우리 아가, 우리, 우리, 아우, 우리 인형, 이런 거죠. 근데 인형이라는 뜻으로는 그 사이, 사용이 안 되고 있는 거예요. 오히려 poppet이라고, 음, 이거는 아고 이것은 삭같아서 시작해서 poppet, poppet 이렇게 되는 거죠. 꼭두각시, 꼭두각시, 끄나풀이란 뜻으로도 쓰이는 거예요. 인형이란 뜻이에요, 원래는. Quizzically는 묻는 듯이라는, 퀴즈가 묻는 거잖아요, 퀴즈. 그리고 좀 놀라는 거죠. 아까도 교수가 그런 식으로 얘기했을 때 좀 놀란 거죠. Quizzical은 이렇게 형용사로 쓰이면 이 기묘한, 이상한, 아, 퀴즈 한다 그러고 맨날 시험 보는 거, 이런 거, 어, 이상한 거죠. 그 난처한 상황에 또 처하죠. 그 놀리는, 조롱하는 그런 뜻으로 쓰이는 건데, 이 퀴즈는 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어원을 모른대요. 그러니 저는 어떻게 하겠어요? 모른다는 걸. 제가, 걔네들도 모른다는 걸 제가 어떻게 할 방법이 없죠. 자, take in 여러 가지 뜻이 있, 있죠. 뭐, 아, 함정 같은 데다가 집어넣는다 그러면 뭐 속이다 이 뜻도 되겠지만, in 뒤에 눈이 숨어 있으면 눈에 담는 것, 한눈에 담다 이 뜻이 되고, 머리가 숨어 있으면 머리에 담다 이해하다 이 뜻이 되는 거고, 몸이 숨어 있으면 몸에 담는 거 섭취의 뜻이 되는 거죠. She took her head, 머리를 흔들 가로저으며 still trying to take in her visage, 주변 한눈을 담, 한눈에 담아보고자 애를 썼다 이런 거죠. Barely feel 목적어 ing죠. 그녀 그 자신의 전 모습을 한눈에 담아보려고 하는 것을 느꼈다 이런 거죠. Barely blinks at her, 깜빡거리며 taking taking uh, taking everything she said, 그녀가 말한 모든 것이 뭔 소릴까 하고 머릿속에 담아서 이해하고자 했다 이런 뜻이 되겠죠. 자, 뭐 어려운 건 아니었습니다. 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음, 구독과 좋아요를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